안녕하세요. 그냥사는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망고보드나 미리캔버스 같은 웹 기반 템플릿들을 이용해서 디자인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틀이 있어요. 그거를 제가 오랫동안 써왔는데요. 어도비 익스프레스에서 최근에 이런 거를 완전히 똑같이 그리고 무료로 할 수 있는 서비스가 생겨가지고 와, 더 이상 이거를 구독할 필요가 없겠다 싶어가지고 이것들을 왜 더 좋은지, 무료가 더 좋은지, 더 이상 유료로 쓸 수 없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화면 같이 보시죠. 자, 제가 쓰는 망고보드라는 사이트입니다. 요금제를 보시면은 저는 일반 요금제를 쓰고 있는데 연결제를 하고 있어가지고 1년에 32만 원을 내고 쓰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프로 워터마크도 붙고 그리고 업로드 용량도 제한적이고 해가지고 와, 이 돈 내고 쓰는데 모두 이용할 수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이제 예산 때문에 이 정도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게 이 유튜브 썸네일을 만들 때 망고보드를 많이 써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시리즈 영상을 만들 때 이렇게 탁 복제를 해가지고 글자만 이렇게 바꾼다거나 색깔만 이렇게 탁 바꾼다거나 이런 게 워낙 쉬워가지고 이거를 되게 많이 쓰고 썸네일을 이걸로 납품을 많이 했습니다. 최근에는 무슨 가민 스마트워치 뭐 이런 것도 영상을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웹 기반으로 해가지고 간단한 배너 디자인, 그리고 이걸로 뭐 현수막도 만들 수 있고 명함도 만들고 할 거 다 했습니다. 5년 넘게 썼어요. 그런데 최근에 어도비 익스프레스에서 템플릿 디자인 에셋 빠르게 시작하십시오 이런 거를 이제 해가지고 인스타그램 게시물, 전단지, 로고, 비디오, 이력서 이런 것들을 템플릿으로 쉽게 만들 수가 있더라고요. 템플릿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한국에서 쓸 수 있는 유용한 디자인도 많이 보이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자주 쓰는 소셜미디어에서 유튜브로 들어간 다음에 유튜브 썸네일로 하면은 템플릿도 유튜브 썸네일을 알아서 분석을 해줘가지고 찾아줘요. 그리고 대한민국으로 설정을 하면은 한국스러운 유튜브 템플릿들을 이렇게 찾아줍니다. 요거를 한번 클릭을 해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사진만 툭 바꿔가지고 업로드를 해주면은 페이지 배경으로 설정하고 글자만 바꿔주면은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템플릿들을 이렇게 복붙해가지고, 그리고 배경 제거 기능도 망고보드에서 최근에 출시했는데 이 기능도 그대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와, 이거 더 이상 망고보드 32만원씩 연에 꼬박꼬박 낼 필요 없겠다, 와, thank you 싶어가지고 이렇게 잘 쓰고 있습니다. 이 배경 제거 같은 것도 예전에는 remove.bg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이 화질이 조금 떨어지게 다운로드가 되는 게 엄청나게 단점이었는데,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추가를 해놓은 다음에 똑같이 드래그 한 다음에 시작 배경을 이렇게 없애면은 화질을 그대로 쓸 수 있게 돼가지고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포토샵이나 망고보드나 미리캔버스로 막 복잡하게 썸네일 만들지 마시고, 이게 어도비 구독자만 아마 무료일 거예요. 어도비 쓰시는 분들은 무료로 잘 사용해 주시기를 추천을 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